어린이 청소년 포교를 위해 삼십 년 한 길을 걸어온 동련이 전국 어린이 지도자들과 한자리에 모여 이를 축하했는데요. 대구 경북지사 신형섭 기자가 전합니다.
어린이의 마음이 곧 부처님 마음이라는 원력으로 삼십 년 어린이 청소년 포교에 매진해온 동련이 삼십 주년을 기념하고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동련은 십일 일 조계종 포교원장 지용스님, 동련 초대회장 정관스님, 이대 회장 혜총스님, 불국사 주지 종우스님, 동련 이사장 성행스님, 대한불교 어린이 지도자연합회 회장 신공스님을 비롯해 전국 어린이 지도자가 동참한 가운데 삼십 주년 기념법회를 봉행했습니다.
동련이 삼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법인이 만들어진 지 십 년, 그리고 연수는 육십 차가 되었어요. 삼공육공 엔 백이라고 해서 앞으로 어린이 청소년 미래 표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 과거의 삼십 년을 접어두고 미래의 삼십 년을 기획을 해서 앞으로 백 년이 갈 수 있는 그런 훌륭한 단체가 될 수 있도록.
동련의 삼십 년 포교 역사를 기록한 동련 삼십 주년사를 봉정하며 법회의 시작을 부처님께 고합니다. 홍법사 어린이 난타팀의 힘찬 북소리를 시작으로 보덕학회, 대한불교진흥원, BTN 불교티비 등 어린이 포교에 힘을 더한 단체와 개인의 공로패를 전달하고 연꽃문화제 입상 어린이들의 상장도 전달했습니다.
내 몸에 생산하는 평화의 마음, 어, 불심을 우리에게 어, 알뜰하게 정성껏 심어주고자 노력하는 그 마음이 동련 삼십 주년에 들어 있습니다.
올해로 삼십 주년을 맞은 동련은 바른 어린이 불자상 정립, 어린이 포교 전문 지도자 네트워크 구성, 시대에 맞는 프로그램 개발 보급을 삼 대 비전으로 새로운 출발을 선언했습니다. 이어 연수회를 열고 전국 어린이 지도자를 격려하는 한편 다양한 강연과 프로그램으로 내실을 다졌습니다.
법회를 접했던 어린이가 어느덧 성장해서 또 다음 아이들을 키워낼 수 있는 불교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또 수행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연수의 슬로건처럼 앞으로 영원히 함께할 길을 또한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급변하는 현대사회에 맞춰 다양한 프로그램 개발과 어린이 지도자 양성에 노력해온 동련. 동련이 삼십 주년을 맞아 새로운 비전으로 어린이 포교의 백 년을 기약했습니다. BTN 뉴스 신형섭입니다.